나사로의 그 남매 가족이 살고 있는 이 베다니에서 예수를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잔치에서 마르다는 무엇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시중을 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부엌에서 음식을 하고 설거지를 하고 굳은 일들을 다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님은 이 마르다의 섬김과 정성을 아주 귀하게 여기셨어요. 일한 사람들만이 맛볼 수 있는 특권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보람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의 이름은 나사로입니다. 식탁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있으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섬기고 있어요. 나사로처럼 옆에 있어서 우리를 챙겨주고 내가 정말 참 여기에 꼭 필요한 사람이고 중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게 예수님을 섬기고 있는 나사로의 섬김이에요. 세 번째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르면 집에 중요한 초대한 손님이 왔을 때에는 그 머리에 기름을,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게 되어 있습니다. 발은 정결예법에 따라서 나갔다 외출하고 들어올 때마다 물을 뿌려서 깨끗이 씻도록 그렇게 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어때요? 예수님의 발에다가 이 귀한 향유를 그냥 통째로 쏟아부은 거예요. 성경의 시간으로 예수님은 이 잔치 뒤에 일주일 뒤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에 대하여서 제자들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몇 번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그 말씀을 하시는 주님의 눈빛과 마음을 읽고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마음으로 받아서 담았던 그런 사람은 마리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막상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야, 참 대단하다, 정말 놀랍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과 동시에 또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그런데 나는 저거는 못하겠다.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함께 느끼곤 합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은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그의 눈에는 이 아름다운 장면이 그저 그냥 아까운 것을 낭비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어요. 그런 것을 볼 때 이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였지만 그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쫓아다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요, 누구나 다 이기적인 이유들로 시작합니다. 하여튼 무언가 좀 아쉽고 좀 갈급한 것이 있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나와 주님과의 관계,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그것은 분명하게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생활 속에서의 우리 삶 가운데서의 작은 헌신, 작은 포기, 작은 회개함들, 작은 희생, 이와 같은 부르심들을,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기회들을 무시하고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